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민주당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망하기를 바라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뜬금없이 반도체 기술이 사람들의 목숨을 해치는 기술이라면서 사람을 해치는 기술은 핵심 기술이 아니다라는 이상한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근로자들의 목숨을 위하는 척하면서 갑자기 교묘하게, 여러분들 잘 보세요. 현행법이 잘못돼가지고 기술정보 공개를 가로막고 있다라는 이상한 논리로 물타기를 합니다. 자, 그러더니 결국 한다는 소리가 산업기술보호법을 개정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실제로 뒤에서 꾀하고 있는 그 의도는 굉장히 악의적이고 위험천만한 발상이거든요. 이게 절대로 저 혼자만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이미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 언론사 주요 자료들을 살펴보시면은 수많은 반도체 업계 전문가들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조심스럽게 이 문제에 대해서 경고와 위험성을 그 예고하는 게 정말로 그 글들이 많아요. 그 뭐라고 했냐면은, 요약하자면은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런 짓거리들이 근로자들의 목숨을 교묘하게 보호하고 파는 척을 하면서 실제로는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의 그런 핵심 영업 비밀과 기술 노하우가 만천하에 공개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그래가지고 이 노하우가 누구 손으로 넘어가기를 바라는 걸까요? 결국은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저 옆에 덩치 큰 이웃나라 중국밖에 없거든요. 자, 브리핑을 했던 사람은 당연히 민주당 소속의 이수진 의원이었습니다. 하필이면 이 인간은 딱 비례대표 출신이었죠. 이런 비례대표 딸이가 자기 혼자서 저런 말을 했겠습니까? 아니죠. 뒤에서 눈 감아주고 성명 내라고 부추겼던 지도부랑 다른 인간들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민주당이 원래 이런 것들이거든요. 자, 현재 우리나라는 반도체로 중국과 피말리는 경쟁 중입니다. 실제로 우리 지금 실제로 이미 수많은 핵심 산업기술들이 우리나라의 산업기술 유, 기술들이 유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요 산업기술 유출의 삼분의 이가 어디다? 중국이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반도체 기술과 노하우를 사실상 공개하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술을 중국에 갖다 바치라는 소리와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반도체가 사람을 해치는 기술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죠. 대한민국 국민들의 먹거리 기술이죠. 이게 무슨 잠자고 있던 문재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하루아침에 친미주의자로 돌변하고 시장경제주의자로 돌변하는 소리란 말입니까? 자, 지금 전 세계 각국은 미국, 중국, 유럽연합, 일본, 그리고 반도체 업계의 초강자 대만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우리보다 국력이 훨씬 더 크거나 업계에서 잘 나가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들조차도 자국의 반도체 산업을 어떻게 한다? 그렇죠. 도와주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미국은 이백팔십 조에서 삼백 조가 넘어가는 돈을 투자하고 있고요. 반도체 공장에 투자를 할 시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세금을 공제를 해줍니다. 반도체 시설을 건립하거나 연구개발에 투자를 하면은 오십이 조가 넘어가는 돈을 보조금으로 지급을 해줍니다. 단위가 엄청나게 크죠.
중국도 자국의 반도체 기업들을 위해서 파격적인 지원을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법인 소득세를 무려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반도체 기업에게 세금을 적게 걷거나 심지어 아예 안 걷어도 되도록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 시설 투자와 고용 효과는 어차피 고용 효과가 나오니까 국민들을 반도체 기업들이 고용해서 월급이라는 형태로 돈을 순환시키고 앞으로 또 차세대 국민 먹거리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확보한다라는 개념에서 지금 당장 반도체 기업들에게 세금을 조금 적게 걷는 특혜를 주더라도 나라 안에 이득이 되는 게 장기적으로는 어떻다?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삼성 세금을 줄여줘야 된다라니까. 이게 삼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들 일반인들의 밥그릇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친기업 정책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당시 뉴스 기사입니다. 미국은 우리나라 삼성전자를, 우리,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투자를 모셔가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무려 일조 이천억이 넘는 파격적인 세금 감면 혜택을 한 방에 부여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미 있는 삼성도 그 미워가지고 그 배를 갈라버리려고 하는 한국의 민주당 정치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습니까? 참으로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죠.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받는 혜택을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올렸던 자료이지만 일부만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해본 겁니다. 미국의 테일러시에서는 삼십 년간 최대 구십 퍼센트의 재산세를 환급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테일러시 독립교육구에서는 이억 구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천사백사십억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세금 감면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윌리엄슨 카운티에서는 첫 십 년간 재산세의 구십 퍼센트를 환급해주고 향후 십 년간 팔십오 퍼센트를 환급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보신 바와 같이 미 연방의회에서도 빵빵한 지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법을 통해 가지고 자국 내 반도체 설비 투자나 연구개발, 그 미국 안에서 반도체 설비 투자를 하거나 연구개발을 하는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해 주는데 그 예산이 무려 오십이조 이상, 요즘 우리나라 환율을 감안하면은 근 육십조 이상을 막 갖다 퍼다 줍니다. 힘내라고. 반면에 한국에서 삼성이 받는 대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참 불쌍하다 못해서 눈물이 납니다. 전력이 급한데, 전력이 시급한데 칠백오십억 원의 피해를 떠안고 기업이 자비 부담으로 송전탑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삼성이 반도체 공장을 짓고 전력 공급 문제를 해결하고 빨리 공장을 돌려야 나라 경제가 돌아가는데 온갖 프로 시위꾼들이 공사 한번 한다면 달라붙어가지고 반대하고 정치권에서도 냄새 맡고 기어들어와서 지들이 지역 주민들을 대변한다고 하고 돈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결국은. 이거를 기업이 지금 급하니까 빨리 공장 못 돌리면 손해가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니까 자기 돈을 수백억 써가면서 전력 인프라를 뚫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말이나 됩니까? 얼마나 한심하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런 피를 본 거는 똑같습니다. 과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 분 일 초가 급한 판국에 무려 일 년이 넘게 착공이 지연이 됐어요. 송전설비 건설 비용 약 오천억 원을 회사가 그냥 직접 부담했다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에서도 똑같은 일이 있었죠. 주민들의 반대로 추가 전력 공급용 송전선을 설치하는데 얼마를 얼마의 시간을 허비했냐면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무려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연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안타깝지 않습니까? 저 오 년 동안 대한민국 청년들이 일을 했으면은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월급을 받아갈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러면 반대로 한국은 일 년 지연이 되고 오 년이 지연되고 이따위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 반대로 미국과 중국에서는 사업할 때 어떠, 어땠었느냐? 빵빵하게 지원을 해줍니다. 허가 받고 나서 공장을 바로 건설에 들어가가지고 낭비되는 시간 없이 완공까지 다 하고 실제로 가-, 가동까지 들어가서 실생산까지 들어가기까지 얼마 걸렸냐? 이 년도 안 걸렸다라고 해요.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들? 전기 뚫는데 일 년 오 년씩 걸리는 나라에서 허가받고 행정 절차 다 밟아서 완공하고 생산 가동까지 들어가는데 이 년이 안 걸린다라고 하면은 부끄럽지 않냐고요. 이런 걸 내가 비판을 하는 거거든요. 미국이나 대만은 자국의 반도체 기업, 자국 내에 투자하는 반도체 기업에게 파격적인 혜택을 줍니다. 보세요. 안 그래도 이미 삼성보다 앞서 나가고 있는 반도체 대기업인 티에스엠씨죠. 이 거대한 티에스엠씨에게 대놓고 도로도 깔아줘, 하수도망도 깔아줘, 전력 인프라도 다 갖다 대줍니다. 다 갖다 퍼줄 테니까 제발 우리 미국 청년들 월급 따박따박 좀 주시고 고용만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우리 정치권이 열심히 당신들이 반도체 사업하기 편하게 모든 행정적 세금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모셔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반면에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삼성전자는 평택에 전력망 따위를 구축하는 데만 혼자서 오 년이 넘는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오 년이라는 시간이면은 저 혼자서 삽 들고도 수킬로미터가 넘는 흙을 마땅히 파고도 남을 만한 시간이었겠죠. 저 한 사람만의 노동력으로도요. 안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은 환상의 삼중주가 철벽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사업하기 힘들게. 그게 누구냐? 문재인과 민주당으로 대표되는 정치권이죠. 그리고 둔중하고 답답하며 권위적인 지자체의 공무원들이죠. 당신이 이 지역에서 사업하고 싶으면은 우리 용돈 좀 갖고 와라. 뭐 좀 성의 표시를 해야 될 것 아니냐. 이런 것들. 공무원 나부랭이들. 그리고 또 민주당 정치권과 끈이 닿아 있는 지역민이라는 탈을 뒤집어 쓴 또 하나의 존재. 바로 프로 시위꾼들과 저짝 시민단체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요약하자면은 민주당, 지자체 공무원, 그리고 지역민이라는 환상의 삼중주 앞에서 이거는 뭐 사업 환경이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항상 강조를 했지만 사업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이 몇 글자가 실제로는 굉장히 함축적이고 어렵고 복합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학자라 소위 대한민국에 자기가 국립대학에서 뭐 경제학과 이십 년 삼십 년 교수했다라는 인간들 중에서도 실제 실무 영역에서 그 수많은 어떤 번잡한 행정 절차, 서류 절차라든지 이 사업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이 단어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대한민국의 고학력자 대학 교수들이 수두룩하다니까요. 이게 굉장히 이게 고급 단어입니다. 사업하기 좋은 환경. 이게 능동적이고 내가 숙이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없으면은 정치인 윗대가리들이 절대로 그걸 못 해주거든요. 말로만 인터뷰로 사업하기 좋은 환경이 그 쉬운 게 아니라는 거지. 실제 기업 일선에선 이렇게 답답하고 속 터지는 게 넘쳐나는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치열하게 반도체 산업과 미래 국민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싸움에서 대한민국은 무슨 여유 있는 일 인자냐? 아니죠. 일 위인 그 제일의 글로벌 파운드리 회사인 티에스엠씨와 점유율을 비교해 볼 때 이 일 인자인 대만의 티에스엠씨보다 우리는 절반도 안 되는 규모입니다. 쟤네들은 오십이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우리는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이게 아니라 십칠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절반이 아니라 우리는 일 인자하고 비교하면은 반의 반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이 와중에 미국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그 나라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후발주자 기업들은 어떻습니까? 그래, 삼성 이 등이면 이 등 밑에 있는 애들, 삼, 사, 오 등 딸이들은 어떻냐고. 걔네들은 전폭적인 자기 나라 정부의 지원을 받아먹으면서 열심히 치고 올라와가지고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야금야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먹거리 파이를 자기들이 나눠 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한민국 부디 이제는 정신 좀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치권이 부디 용돈 얼마 좀 해먹더라도, 그래 정치인 너희들 용돈 해먹을 수 있어. 용돈 얼마 해먹더라도 제발 좀 거시적인 국익도 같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시급한 시점 아니겠습니까? 이러다가 다 죽는다는 겁니다. 십 년, 이십 년 뒤에 대한민국 국민들 다 끝장난다고 이러다가. 미국은 삼백조가 넘는 돈을 쏟아붓고 있고 중국도 백팔십조가 넘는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무한한 예속 논쟁만 반복이 됩니다. 한국에서는 민주당이 사사건건 발목을 잡으면서 끝없이 무의미한 논쟁만 길어지고 있습니다. 눈앞이 정말로 캄캄하죠. 이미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기술들은 중국에 수도 없이 유출이 되고 있습니다. 툭하면은 몇백억, 몇천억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게 걸린 것들만 이 정도면은 안 걸리고 우리가 모르고 사회적으로 공론화가 안 된 사건들은 얼마나 많을까요? 언제쯤이면은 대한민국 이 나라가 정신을 차릴까요? 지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우리나라 반도체, 배터리 분야의 산업 핵심 지식재산권들의 지출, 그, 어, 지출이 아니죠. 유출이죠. 유출된 규모가, 핵심 지식재산권들이 유출된 규모가 무려 이십이조를 넘어간다라고 합니다.
저만한 돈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짓고 국가 재정에 의미 있는 곳에 투자할 수 있었더라면 지금 국민들의 삶의 질이 적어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편해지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정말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도체 세계 일 위라는 티에스엠씨마저 보릿고개라는 소리가 나올 지경입니다. 글로벌 소비 경제가 위축되었기 때문이죠. 하물며 추격자 입장에 있는 우리 삼성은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혹한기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춥고 배고프고 고달프다라는 거예요. 반도체 수출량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를 했습니다. 디스플레이 수출량도 삼십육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백 개씩 팔리던 물건이 육십 개 정도, 오십 개 정도만 팔린다라는 소리입니다. 월급 백만 원 받던 서민이 갑자기 월급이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줄어들면 그거 생활 수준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담하겠죠. 근데 나라도 나라도 국민들의 먹거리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부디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제발 좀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철지난 애들에게 선동당하시면 안 됩니다. 이 와중에도 문재인이는 지난 오 년 동안 무슨 짓을 했습니까? 취임하자마자 국정원 국내 파트 폐지해버리고 군정보부인 기무사도 박살내버리고 대한민국 정보부서의 양대 부서를 박살을 내버렸죠. 누구 편하라고 저런 짓을 했을까요? 나라의 정보전, 첩보전, 안보를 개 박살을 내놨습니다. 산업 스파이들이 대놓고 들어와가지고 산업기술 노하우를 쪽쪽 빨아먹어 가기가, 빼먹어 가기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탈원전한다고 까불다가 대한민국의 원전 핵심 인력들 수백 명이 우르르르 해외로 다 빠져나가 버리고 그 사람들의 지식도 함께 빠져나갔겠죠. 한국이 이렇게 바보짓을 하는 사이에 인재들 빼먹고 기술을 빼먹은 중국은 어떻게 되었느냐? 원자력 시장에서도 점유율이 세계 이 위로 번쩍 뛰어 올라 버렸습니다. 누구 좋으라고 우리가 이런 짓을 했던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도 부디 이제는 정신을 좀 차려야 됩니다. 부디 국민 스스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